두발보행.
본인 발열 체크 근로인데 사고침. 이마에다가 열 재고 손에다가 스티커 붙여줘야 하는데 정신 놓고 있다가 이마에다가 스티커 붙임.
웃짤동님 전 억울해요. 제가요, 친구들과 제 집에서 파자마 파티를 하다가 왕게임을 시작했어요. 근데 제가 왕이 걸렸거든요. 그런데 애들이
오, 왕이시여. 이렇게 누추한 곳에.
여긴 왕께서 계실 곳이 아닙니다.
이러더니 절 방에서 쫓아냈어요. 그래서 혼자 거실에서 잤어요. 전 억울해요.
야, 너네 이거 하고 다닐 수 있겠냐? 친구가 지 같은 귀걸이 하고 왔는데 술집 사람들이 겁나 쳐다봐. 근데 볼수록 매력 있음. 면발이 리얼.
최근 육 개월간 미라클 모닝, 열 시 수면, 다섯 시 기상, 해본 후기. 장점. 아침에 상쾌하게 일어남, 건강해짐, 좋은 컨디션 유지 가능, 일 효율 증가, 불면증이 사라짐, 식욕이 생김, 밥을 든든하게 먹게 되니 운동할 때도 안 힘듦. 단점. 세상 모든 재밌는 일은 내가 자고 있는 동안에 일어난다.
팬케이크 구워줬는데 맛없다고 덤프트럭에 넣어버린 나의 아기.
웃짤동 제목은 지어주세요. 우리 엄마가 옛날에 리모컨을 잃어버려서 한참 동안 찾았음. 근데 어느 날 쇼핑몰에서 전화가 왔음.
여보세요?
네, 여기 땡땡몰인데요. 저 반품하신 택배 안에 리모컨이 들어있어서요.
네?
울가족 다 뿜음.
엄청난 육아법 생각남. 아이가 태어나면 고아원 앞에 둔 후 아이 혼자서 학교 갈 수 있는 여덟 살쯤에 다시 데리러 온다면 육아 기간 동안에 경력 단절을 막고 육아 초기 비용을 상당히 줄일 수 있을 것 같지 않음. 입양 갔어도 유전자 검사로 되찾아오면 되고 아니면 예비용으로 두세 명을 더 낳아 보험을 만들어두고 여덟 살에 데려온 후 애정을 쏟으면 매우 어린 시절은 어차피 기억이 안 나니 문제없을 것 같은데 게다가 이러면 출산율이 늘어 국가 입장에선 장기적으로 이익인 국민과 정부 윈윈 전략 아님?
바지 찾기 귀찮아서 아래도 티셔츠 입고 잠. 잘자 얘들아.
누가 붕어빵 팔십 마리 주문해서 주문 밀려서 사람들 엄청 서있고 아니 이렇게 많은 붕어 처음 봄. 완전 붕어빵 타이쿤 아니냐?
동생들이랑 밀가루 끊기로 했다. 기대한 효과, 깨끗한 피부, 먹을 게 별로 없어지니 저절로 다이어트. 실제 효과, 마카롱엔 밀가루 안 들어간단 걸 알게 됨. 쌀떡이 쌀 백 퍼센트임을 알게 됨. 크림 브륄레에는 밀가루가 안 들어감을 알게 됨. 결론, 걍 밀가루 없이 돼지 마냥 먹고 있다.
저놈 말고 나도 나도 나도.
실시간 사촌동생들 베개 싸움 중.
티비에서 아웃사이더가 난 외톨이 외톨이 그러니까 할머니가
자랑이다 이놈아.
다들 연애. 다들 어떻게 만나서 연애하는 거야? 어떻게 만났는지 알려줘.
나만 빼고 다 연애 중.
내 자기는 어딨지?
과시씨.
중학교 때 알고 지냈던 선배랑 최근에 우연히 만나서 얘기 나누다가
잘 들어 쓰니 성별은 모르겠지만 매일 일정 시간에 일정한 곳에 가서 일정한 행동을 해. 카페에서 책을 본다든지 헬스장에서 운동을 한다든지 열람실에서 공부를 하든지 말이야. 복장은 그곳에 어울리게 너무 꾸미지 말고. 그렇게 일, 이 주 정도 반복하다 보면 자주 마주치는 이성이 한두 명 분명히 있을 거야. 그 사람은 일단 너와 공통사가 있는 거거든. 루틴도 비슷하다는 뜻이고 사는 패턴이 비슷하면서 공통된 관심사가 있다. 이건 진짜 어마어마한 거야. 대화하기도 좋고 혹시 연애 시작했을 때 데이트도 완벽해질 가능성이 높다는 뜻이지. 완전 인연인 거야. 자, 그럼 그 인연인 분 중에 마음에 드는 사람을 유심히 살펴. 화장실을 오가던가 자연스레 지나치면서 반지는 있는지, 폰 배경이 애인은 아닌지, 애인이 데리러 오진 않는지. 당연히 스토킹하는 수준이면 안 되고 자연스레 알아챌 수 있는 수준의 정보를 최대한 취합해서 저 사람이 애인이 있을 가능성이 없다는 생각이 칠십 퍼센트 이상 들었다면 이제부터 그곳에 갈 때마다 한 번씩 무조건 눈을 마주쳐. 눈을 마주친다는 건 정말 중요한 행위야. 사람과 사람 만남의 시작은 늘 아이 컨택에서 시작하거든. 너를 각인시키는 거야. 뚫어져라 보라는 게 아니야. 자연스럽게. 아, 내가 늘 오는 이곳에 늘 저 사람이 보이네 라는 생각이 들 때까지 천천히 너를 각인시키는 거지. 그러다 보면 어느 순간 눈을 마주쳤을 때 느낌이 와. 아, 저 사람 나 기억한다. 동공이 확장되거나 살짝 멈칫하거나 하는 아주 사소한 행동으로 나타나는데 넌 그 사람을 좋아하기 때문에 예민해져서 눈치챌 수 있을 거야. 여기까지가 길다고 생각하지 마. 평생 연애 못 해봐서 여기에 글 쓰는 네가 하루 이틀 만에 해결하려는 거는 욕심인 거 알지? 자, 그 정도 됐을 때 이제 용기를 내는 거야. 행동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아.
너가 자기 전에 이불 붙잡고 베개 껴안고 떠올리는 망상 속에나 존재하는 사람이 되겠지. 그러니까 아주 잠깐 내 인생에 딱 오 초만 용기 내보자고. 최소 이십 년 이상 살아왔는데 그깟 오 초 용기 내는 게 어려워? 다가가는 거야. 가서 가볍게 인사를 나눠. 자주 마주치네요. 같은 식으로 우리가 늘 같은 공간에 있었어요. 라는 걸 되새겨주면서 인사를 하는 거야. 그러면서 그곳에서 늘 하던 운동 혹은 공부 얘기를 가볍게 나누는 것도 좋고. 그 다음에 이제 커피 한 잔 하실래요? 아니면 다음에 우리 공부 같이 하실래요? 물어보는 거야. 절대 부담되지 않는 선에서. 이거는 데이트가 아니에요. 우리가 늘 같이 있던 곳에서 늘 같이 하던 거 그거 한번 공유해 보자고요. 라는 뉘앙스로. 그렇게 인연을 만들고 이제부턴 너의 매력을 보여주면서 관계를 발전시키는 거야. 포인트는 절대 부자연스럽지 말 것. 부담 주지 말 것. 나 당신 사귀려고 다가가는 게 아니에요. 라고 마음속으로 스스로 세뇌시켜. 나는 이 방법으로 여태까지 그만둔 헬스장이 두 개고 환불받은 독서실이랑 출입금지 당한 카페까지 합치면 셀 수가 없어서 요즘 밖에 나가는 게 너무 두렵고 무서워요. 어떡하죠?
요즘 할머니 할아버지 사이 유행하는 화분. 손주들 타던 자동차. 귀여워. 지역이나 시골 시내권 불문하고 자동차에 꽃 심은 거 자주 봤음. 어르신 네트워크에서는 이미 유행인가 봄.
첫눈. 사람들이 보통 첫눈 오면 올해 첫눈 왔네 라고 하는데 그럼 일월에 오는 눈이 첫눈 아님?
야, 실화냐? 버스 잘못 타서 헌혈함. 일반 버스 타려고 한 건 아니고 코로나 백신 맞은 거 항체 검사하려고 한 건데 막 문진하다 보니까 이상해서 확인해보니까 헌혈 버스였음. 이제 와서 나가기도 뭐해서 장함.
아, 친구 만나러 가는데 늦게 맞춰서 택시 타고 가는 중인데 어케든 빨리 가려고 헤어진 첫사랑 만나야 된다고 늦으면 안 된다 구라쳤는데 기사 아저씨가 기다릴 줄 모르는 남자 만나지 말래. 아, 겁나 웃겨.
본인의 웃긴 사연이나 직접 찍은 사진 등을 아래 이메일로 보내주시면 다음 웃짤동 영상에 소개될 수 있습니다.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땡킹.